입질이 진짜 모스부호 주듯이 한다. 날이 많이 따뜻해졌습니다. 상대적인 건가? 오늘 바람이랑 날씨가 좋다라고 했거든요. 좋다니 또 속아봅니다. 어쩌면 지금 시기가 제일 낚시가 안 될 시기거든요. 그래도 가능성을 찾아서 한번 떠나봅니다. 미리 와 있구만.
볼락이가 요 다 있었네.
<laughs> 그래.
이만큼 잡지도 못했는데 물메기도 들어가 있네.
아.
아따, 저거 사이즈 좋네.
분명 볼락과 쏨뱅이는 한 뼘의 차이가 있습니다. 둘 다 돌을 좋아하는 락피시긴 하지만 볼락은 배를 붙이지 않아. 일운면 지세포 유투 근처. 산행의 기본은 장갑과 신발입니다. 와, 고기가 좀 잡힐 것 같은데. 웬만해서는 제가 이 쿨러 잘 안 들고 가는데.
저 앞에 여가 저렇게 큰 저거 다 여거든 저게.
얘라고 하기에는 섬 같다. 내는 요 불로 한번 피해볼게. 자, 제일 먼저 집어등. 거제라 전갱이가 조금 나올 수도 있어요. 왠지 모르지만 오늘은 이 산 타면서 제가 쿨러를 잘 안 들고 오는데 들고 오고 싶었어요. 그리고 산 탈 때는 모바일. 우선 2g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바이트가 없는데요. 앞에 쪽에 작은 물들이 나 있긴 한데 바이트가 없어요. 없어.
오케이. 쏨뱅이 같긴 한데, 어? 아닌데? 오이구야. 어이구야. 아이구야. 제가 오늘 쿨러를 들고 오고 싶었어요. 들어가 있지. 오케이. 아, 그 한 마리가 어디에서 왔을까? 있긴 왔는데 강하지도 약하지도 않은 전갱이었구나. 그래, 입질이. 역시 전갱이의 고향이로다. 반갑습니다. 고봉입니다. 가장 힘든 2월, 그 중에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는 거제권으로 나왔는데요. 썩 그렇지도 않습니다. 산을 타고 넘어왔고요. 저는 여기에서 공략을 하고 있는데 수심도 얕고 아무래도 조금 많이다 보니까 전갱이도 조금 작네요. 그래도 뭐라도 잡히니까 재밌습니다. 쏨뱅이.
차라리 전갱이라도 오지. 이것이 누구나 올 수 있는 진입장벽이 낮은 도보권의 한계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, 포인트를 조금 옮겨 봐야 되겠습니다. 다음은 장담할 수 없지만 전갱이의 섬답게 볼락과 전갱이. 올해는 정말 산 많이 탑니다. 건강해진다. 라니.
가까이 가면 안 돼? 가볼까?
잠시만.
가볼래? 가볼래요? 오.
목이 360도 돌아가네 저거. 자, 능포로 왔어요. 오늘은 그렇게 날이 춥지가 않은데 사람들이 많이 없네.
축이 없네? 끝이네.
요가.
아까 고기는 몇 마리 돌아다니네.
저 벌들 바로 반응하는데.
저벌 진짜 싫다. 여기 먹어. 이거 고기 잡아갖고 피하나 먹어. 아까 그보다 낫다.
그래, 뭘 많이 묻네. 빵빵하다.
아까 그거보다 낫네.
훨씬 낫네. 저기 줄 타는 게 있는가 한번 보고 와야겠구만. 능포에는 크릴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여기는 가조도입니다. 원래는 여기가 아니라 저희가 홍포를 찍고 가는데 기름이 없더라고요. 주유소도 없고 어쩔 수 없이 되돌아 나왔습니다. 처음에 지세포, 능포, 그리고 지금은 성포, 가조도. 이 쿨러가 괜히 민망스럽습니다. 고기가 없긴 없나 보다. 방파제마다 사람이 없어요. 이게 사람이 없는 데는 이유가 있을 낀데.
사람이 있는 곳이 없는 곳. 잡았네.
오?
어?
겨우 킵은 되겠다.
킵 된다고?
겨우 킵 되겠더라. <laughs> 오.
입질이 있는 값도.
응. 어디 갔노? 와. 딱 이만큼이 max다, max. 한 14. 입질이,
살짝 하죠.
아, 이 어떤 느낌이면, 약간, 모르겠다. 이상하다.
물메기 입질.
일반적인 볼락 입질은 아닌 것 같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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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락 맞으면 킵이다, 이거네.
오.
볼락이 맞으면.
맛있게 볼라고.
오! 오!
오,
오! 갑자기 5cm가 커졌네. 오. 오. 포기할 뻔했잖아. 볼락 두 마리하고 전갱이 하나 갖고, 그래도 어머니 아버지 한 끼
안 되겠는데. 별로더라. 몇 그램이었지?
2g.
근데 한 그램. 손짝이 바닥이다, 보니. 어? 킵 되겠는데? 아니다.
딱 간당간당하다.
그러네.
나는 우리 어머니 반찬이 안 된다. 그래, 지금 이어도 조건이 참 좋은데.
진짜 양았다.
와, 이거 진짜 볼락의 패턴이 아니다.
와. 내가 이때까지 볼락 낚시를 하면서 이런 입질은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.
입질을 뭐 탁탁 해줘야 되는데 싹 물든지 아니면 진짜 멸치가 부딪히는 느낌이든지. 아, 어디 있는지는 알겠는데 안 먹네, 안 먹어. 이런 애들조차 퍽퍽하질 않네.
오.
어? 느낌 이상한데? 오, 잘하면 되겠다.
오.
나이스.
오. 사이즈 좋다, 여기.
좋네.
잘 안 잡혀서 그렇지. 잘 안 잡힌다고 하기보다 잡기 힘들어서 그렇지.
와, 입질. 야, 진짜 지저분하다. 와. 야, 어머니 아버지 반찬 성공.
와, 나 진짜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.
호랑이 무늬가 한 마리 들어가 있네. <laughs> 호랑이 무늬. 와,
아, 진짜 화병 걸릴 것 같다, 이거 낚시하면. 진짜 화병 걸릴 것 같다.
입질이 진짜 모스부호
아, 진짜.
주듯이 한다. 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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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삑.
한 여기 있으면 내가 그 청소방 확인하면 가보게.
와, 이런 거를 도대체 얼마나 잡아야 한 마리씩을 주실란가. 현재 시간이 12시 26분. 야, 무슨 볼락 잡기가 하늘에 별 따기보다 힘든 것 같습니다. 한 시간에 한 마리씩 잡은 것 같네요. 그래도 재밌으니까 합니다. 오, 너무 춥다. 따뜻한 게 생각이 나네요.